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오늘은요, 용비불패m 한 번 더 가지고 왔어요. 자, 기존에 무과금으로 꾸준하게 진행하시는 분들 보면요, 제3장부터 천천히 막히기 시작한다, 3장 들어가면 죽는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셔요. 과금 유저 같은 경우는요, 솔직히 이 부분 필요 없을지 모르겠지만 무과금으로 진행하시는 분들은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요, 다시 제2막으로 돌아오셔가지고요, 최소한의 영웅을 만들어 놓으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우선 3명까지 편성을 맞춰놨기 때문에, 자, 이 부분에서 반복 전투를 계속 하셔야지만 캐릭터 레벨업이라든지 계정 레벨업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어느 정도 투력을 올리시고 나서 새로운 컨텐츠를 진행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도록 할게요. 또 부족한 부분은요, 이런 식으로 또 한번 구입을 하시고요. 야, 이거는 진짜 계속 돌죠, 여러분들. 이거 발적화네, 발적화. 너무너무 느린데?
그러면 안 돼.
4시간 정도 반복 전투를 꾸준하게 돌렸을 때 레벨업이라든지 저희가 올릴 수 있는 스테이지 클리어는 가능한지도 한번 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자, 이거 보이시나요? 5시간 43분 55초. 자, 그런데 이런 식으로 최적화가 안 된 게임이라서 반복 전투 중에도 오랜 시간이 걸려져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한 판 한 판 하면서도, 야, 이게 레벨업 하는데도 꽤나 문제가 있습니다. 자동 사냥을 꾸준하게 돌려놨을 때 약간의 렉이라든지 멈춤 현상이 조금씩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껐다가 다시 키기도 하고 여러 번을 했는데, 그런 것만 아니었으면은 캐릭터 레벨을 20 이상까지는 키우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각각 18렙까지 쭉 키워놨고요. 이 게임 같은 경우는 꽤나 잘 만든 게임인데 최적화가 조금 덜 된 것 같아가지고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하실 거예요. 자, 이거 눌러도요, 야, 최적화가 안 되니까 이거 받는데도 하루 종일 걸립니다, 여러분들. 수령이 된 거야, 안 된 거야? 와, 이거 뭐지? 여기 보상에 관련된 부분도 쭉 한번 받아주고요. 자, 이래서 쭉 받아서 4625개까지 만들었고요. 여기서 장비 뽑기를 하셔야지만 아마 다음 단계로 넘어가실 때가 좋을 것 같아요. 퀘스트를 많이 돌리게 되면요, 이런 식으로 홍옥을 많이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레벨업도 하면서 홍옥도 얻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걸로 장비 소환 꼭 가도록 하죠. 기본적으로 저는 메인 캐릭터를 무사 쪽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요, 10연속 뽑기 소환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죠. 자, 무기 하나만 나와라. 자, 무사 특별 소환 가봅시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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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색깔 많이 나와라. 오, 3개 우선 나왔어요. 이런거 따다다다닥 따다다닥 열어주고요. 자, 과연 번개 한번 쳐라. 번개야. 아, 자, 번개 한번 쳐라.
아, 야, 씨, 하나는 쳐줘야지. 번개. 좋아, 좋아. 무기여라, 무기. 자, 외투 안 나온 것보단 낫죠, 여러분들. 자, 하나씩 다 뽑아봅시다. 야, 너무 오래 걸려, 하나 뽑는 것도. 자, 넘겨주고요. 아, 안 나온다. 자, 이런 식으로 싹 다 한번 자동 장착으로 올려보도록 합니다. 투력 좀 오르려나? 야, 그래 좀 오르네. 아, 무기가 조금 아쉬워요. 그래도 요거 대장간 가가지고 장비 뽑은 것 중에 무기 쪽으로 싹 다 30레벨까지 올려놨고요. 자, 그리고 이 부분을 꼭 아셔야 됩니다. 아까도 제가 계속해서 퀘스트를 돌리고 반복 전투를 돌렸을 때요, 은정이라는 부분을 꽤나 많이 모았어요. 이 은정으로요, 홍옥이라든지 여행용 만두라든지 엽전 뭐 요런 부분으로 교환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꾸준하게 자동 전투 계속해서 돌려주는 것도 필요해 보입니다, 여러분들. 모험지역 100회 완료하기 요런 부분도 충분히 보상으로 받을 수 있는 부분이고요. 중간중간 멈춤 현상도 있긴 했지만요, 6시간 동안 자동 사냥을 돌렸을 때 요정도 값어치가 나온다는 거 알아주시고요. 캐릭터 레벨은 19렙까지 정도까지 올려놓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다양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빠이염.